케타포에 다녀왔고요. 케타포랑 올영 다녀왔어요. 아니 이번에 예라인이 엄청 잘 나왔어. 역도는 다 예라인 뽑았어요. 대박임. 이것도 잘 받았고요. 아 이거 진짜. 이거를 정리하기 전에 알라딘이 왔어요. 오, 렌티큘러 같은 느낌. 3D야. 알라딘 미공포는 이렇게 차례차례 뜯어볼게요. 으아. 오, 이거 참 너무 예뻐. 스티커도 예쁘고. 오! 이걸 잘 봐야 돼. 야! 오! 오! 아니, 포카가 벌어지는 게 말이 되니? 저는 백령제 가를 갖고 싶어요. 장난 아니야. 머그샷은 얘가 아닌가?
이번에는요, 예라인이 갖고 싶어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미쳤다. <gasps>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잘 됐어? 과연, 과연. 이번에 왜 이렇게 뽑기운이 좋지? 아, 너무 마음에 들어. 단체 포카는 단체 포카. 남은 슬리브가 몇 장인지 아니까 너무 괴롭다. 아니, 얘도 부족해, 이제. 에? 잠깐만, 이게 나오나? 오. 정리를 해볼 건데 원래 쓰던 이거 말고 좀 미공포 앨범을 나눠보려고 해요. 뽀뽀 괜찮은데? 안 괜찮아. 괜찮아. 됐어. 저는 웨이플록 전에는 딱히 포카 욕심이 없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다 녹차를 넣으려고 얘네도 다 넣을 수 있겠다. 오. 중간에 아닌가? 어? 아, 이렇게. 뭐야. 오.
개조심. 유아민이 너무너무 좋다고 막, 아! 제 친구가 너무너무 좋다고 말해. 너무너무 좋다고 말해. 이거를 줘야지. 이거 말고. 어떻게 이겨내는 거지? 응? 중복인 건가? 중복인 거야. 아, 시리즈는 똑같고. 오, 이거 뭐지? 홀로그램이 아니라 알바지. 야, 나온 것도 신기하다, 이 정도면. 나온 게 기적이구만. 이게 뭐야. 아이, 좀 심하네. 선이 약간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이게 화자인지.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조금 너무해. 얘도 종류 두 개인 거 아니야? 아, 이거 느조신데? 미친 거 아니야? 아, 아직 세트가 올 게 남아가지고 교환이나 그런 걸 쉽게 못하겠네. 얘네는 교환을 해보고.